그런데 100세를 살아가야 하는 2024년에 어쩌면 우리는 너무 빨리 이미 95세인 것처럼 살고 있는 건 아닐까요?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여러분이 그걸 원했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하와이 대저택입니다. 네, 여러분. 요즘 건강에 대한 관심이 정말 높죠. 바쁜데도 시간을 따로 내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특히 아침 저녁으로 강변뿐만 아니라 공원이나 운동장에서 혼자 이어폰을 꽂고 달리거나 도심을 막 무리지어서 달리는 러닝 크루라고 하죠. 그런 2030 세대들도 정말 많아졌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달리기나 마라톤을 즐기는 사람들은 중장년층이 많았는데요. 지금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적으로 소위 러닝 붐이 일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늦게 시작한 달리기로 자신의 건강, 그리고 완전히 다른 삶을 되찾게 된 정형외과 전문의 남혁우 원장의 달리기의 모든 것, 이 책 속에 담긴 인사이트를 가져와서요, 저의 생각까지 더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보고 싶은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형외과 의사인 저자에게 2012년 어느 날 등줄기를 타고 정말 예리한 그런 통증이 갑자기 찾아왔다고 합니다. 통증이 목과 어깨를 막 짓누르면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괴롭히기 시작한 거죠. 어느 순간부터는 오른쪽 손에 찌릿한 저림 증상이 심해지더니 손목을 들어 올릴 힘조차 없어졌고, 진료를 보면서 환자를 진료해야 되는데 결국엔 그걸 할 수가 없게 된 거죠. 받아들이긴 싫었지만 저자는 알고 있었어요. 목 디스크가 신경을 압박하고 있다는 걸 말입니다. 디스크는 대부분 안 좋은 자세나 습관이 원인인데요. 중고등학교, 의과대학 시절에는 대부분의 시간을 책상에서 보냈고, 의사가 되고 나서는 고개를 숙이고 수술할 때가 많다 보니까 자세가 좋을 수가 없었던 거죠. 목과 어깨 주변의 통증이 날이 갈수록 심해졌고 부분 마비 증상도 악화됐던 겁니다. 네, 본인이 정형외과 전문의이기에 예상했던 대로 MRI 촬영 결과 엄지손톱만한 그런 큰 디스크가 돌출됐고요. 이게 척추관을 막으면서 경추신경을 압박하고 있었던 겁니다. 일반적인 디스크는 수술을 하지 않고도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데 저자의 경우 통증이 심하고 신경의 증상도 있었기 때문에 수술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었던 거죠. 많은 환자를 치료하고 또 수술을 해본 경험이 많은 그런 정형외과 의사였지만 막상 본인이 수술대에 눕는다고 하니 정말 오만 가지 생각이 들었다고 해요. 그렇게 수술을 고민하던 어느 날 1990년대 초반부터 달리기를 꾸준하게 즐겼고 그야말로 러너의 삶을 살고 있는 자신의 큰형이 지나가듯 한마디를 합니다.
한번 뛰어보는 게 어때? 아니, 아파서 이렇게 끙끙 앓고 있는데 그런 나보고 뛰라는 말인가? 그런데 저자는 이런 고민을 막 깊이 할 겨를도 없었다고 해요. 오른손의 마비 증상과 목 주변의 통증 때문에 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는 성한 두 다리를 사용할 수 있는 달리기밖에 없었던 거죠. 그렇게 저자는 처음으로 달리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매서운 강바람을 뚫고 한강변에 나섰다. 한 걸음, 두 걸음 조심스럽게 그렇게 달리기 시작했다. 난생 처음 자발적인 내 의지로 달려보니 이전에 내가 해왔던 운동과는 완전히 다른 운동이었다. 지구의 중력이 나를 무겁게 끌어내리는 느낌이 들었다. 그 중력을 이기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척추는 세우고 다리와 팔은 힘차게 움직여야 했다. 그렇게 매일 반복하다 보니 마사지하듯 어깨 주변에 뭉쳐있던 근육이 풀리기 시작했다. 심박수가 빨라지고 호흡이 거칠어질수록 등줄기 쪽에 나를 괴롭히던 통증이 시원하리만큼 그렇게 줄어들고 있다는 걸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다. 달리기는 나에게 새로운 희망으로 다가왔다. 네, 그렇게 추웠던 한겨울에 난생 처음으로 달리기를 시작한 저자는요, 그 후에 그냥 매일 저녁 한강변을 달렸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제 달리는 거리도 조금씩 늘려나갑니다. 달리고 난 후엔 상쾌한 기분과 약간의 피로감 때문에 자연스럽게 숙면을 취하게 됐고요. 어느덧 시간이 흘러 봄이 찾아왔을 때는 심지어 마라톤 풀코스를 완주하는 자기 자신을 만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몸무게는 5kg이 빠졌고 체력은 몰라보게 좋아진 거죠. 물론 디스크로 인해 고통받던 목 주변의 통증과 저림 증상이 없어졌고요. 오른손 힘도 돌아오면서 진료를 보는데도 어려움이 없어졌다고 해요. 달리기를 시작하고 난 뒤 나는 젊어진 느낌과 함께 밝고 긍정적인 생각이 일상 속에 스며들었다. 달리기를 통해 육체적 고통이 사라지는 경험보다 더 중요했던 건 내 자신이 무언가를 이겨내기 위해 싸우고 해냈다는 자신감이 넘쳐났다는 것이다. 출근과 퇴근 시간, 점심시간마다 짬을 내면서 달리기를 즐겼고 그게 이제 새로운 목표와 도전 정신으로 이어졌다. 처음에는 마라톤 풀코스를 5시간 10분에 뛰었고 그 다음엔 3시간 30분으로 1시간 40분이나 단축한 것이다. 심지어 철인 3종 경기까지 완주했다. 9년이라는 시간이 그렇게 흘러갔다. 수술 위기였던 목 디스크는 일상생활과 진료, 운동에 전혀 무리가 없을 정도로 호전됐다. 그렇게 달리기는 나의 삶을 조금씩 그리고 완전히 변화시켰다.
네, 물론 저자는 달리기로 인해 또 다른 부상들을 얻기도 했다고 해요. 무릎 바깥쪽 통증, 발바닥 통증, 햄스트링 손상, 발목 인대 손상까지. 정형외과 전문의였던 본인에게도 이 달리기로 인한 부상은 생소한 분야였기 때문에요. 저자는 더 잘 달리기 위해 정말 각 잡고 제대로 공부까지 합니다. 부상의 원인을 알아내고 부상의 카테고리를 나누고 치료 방법을 연구한 뒤 실제로 달리는 사람들을 치료하면서 나름의 노하우까지 생기게 된 거죠. 네, 여러분. 우리는 바쁘잖아요. 그냥 바쁘기만 한 것도 벅찬데 심지어 치열합니다. 그렇죠? 입시, 취업, 결혼, 육아, 재테크, 자기개발. 그런데 오히려 이럴 때 이런 생각들을 딱 멈추고요. 그냥 신발끈 매고 공원이나 운동장, 아파트 단지 달려보십시오. 오로지 숨소리와 발소리만 들으면서 마치 명상하듯이 여러분 스스로에게 집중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다 보면 답답하고 복잡한 내면과 머릿속이 이상하게 단순해집니다. 달리기는 누구랑 경쟁할 필요도 없고요. 노력한 만큼 결과를 보여주거든요. 달리면서 희열을 찾고 뛰고 난 뒤엔 성취감에 사로잡힙니다. 말할 수 없는 상쾌함이 밀려오고 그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도 생겨나거든요. 물론 달리기의 가장 큰 매력은 자기 자신과의 대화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사실 일상이 너무 정신없이 돌아가니까 스스로 고민하고 생각할 시간 자체가 없잖아요. 하루 종일 느꼈던 좋지 않았던 감정, 복잡하게 얽혀있는 인간관계, 이런 것들 때문에 부정적인 에너지 속으로 휘말려 들어가려고 할 때 무작정 몸을 일으키고 달리기 시작하면 그런 문제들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해결되어 있는 경우도 많고요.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떠오르는 겁니다. 네, 여러분, 이건 정말이에요. 운동 삼아 쉬엄쉬엄 뛰는 사람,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뛰는 사람, 건강이 좋지 않아 뛰는 사람, 기분을 좋게 하기 위해 뛰는 사람, 고민이 많아서 뛰는 사람, 목표가 생겨서 뛰는 사람, 그냥 뛰는 게 삶이 되어버린 사람. 사람들은 저마다 다양한 이유로 달리는데요. 저자는 자신이 달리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할 수 있고 노력한 만큼 정당한 대가가 쥐어지고 근심과 고뇌를 털어버릴 수 있을 뿐 아니라 자신의 건강을 최상으로 유지하면서 자유로운 행복감을 느낄 수 있기에 그래서 나는 오늘도 달린다. 네, 사실 이 달리기에는 굉장히 흥미로운 역사가 있는데요. 인류는 왜 달렸을까요? 또 언제부터 달렸을까요? 인류는 오래전 숲과 나무에 은신하면서 열매를 먹고 사는 유인원과 같은 영장류였죠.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600만 년 전 혜성 충돌 혹은 기후변화와 같은 이유로 숲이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게 서식지가 사라진 유인원들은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아 떠나 먼 길을 이동하게 된 거죠. 오랜 시간 네 발로 걸었던 유인원들은 이제 에너지 소비를 줄이기 위해서 두 발로 걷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두 발로 선 인류의 조상은 다른 동물들보다 뭐 빠르지도 않고 힘이 세지도 않았던 거죠. 그렇다면 도대체 인류는 어떻게 살아남아서 사냥까지 가능했던 걸까요? 영국의 동물학자 데스먼드 모리스와 미국의 진화생물학자 다니엘 리버만은 인류의 몸에서 사라진 털에서 그 단서를 찾았습니다. 인류가 다른 유인원이나 포유류와 다르게 몸에 털이 없어진 대신 무수한 땀구멍을 가졌기 때문에 이 체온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었다고 설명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온몸이 털로 덮인 동물들은 폐와 호흡기를 통해서만 체온을 조절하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순식간에 이동을 할 수는 있지만 그 이상의 거리를 달릴 경우 이 체내 온도가 과열되면서 열사병에 걸리게 된다는 거죠. 우리 주변에 강아지만 봐도 그렇잖아요. 조금만 뛰어도 헉헉거리면서 혀를 내밀고 굉장히 힘들어하는 걸 흔히 볼 수 있죠. 반면 털이 없어진 인간은 무수한 땀구멍으로 계속해서 수분을 배출하면서 열을 손쉽게 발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동물들보다 빠르진 않지만 땀이라는 일종의 이 쿨링 시스템으로 체온을 자체적으로 조절하는 거죠. 그래서 연습만 한다면 사람은 누구나 30km가 넘는 장거리를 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장면을 하나 상상해 보면 이런 거예요. 사냥을 시작하는 순간 동물은 정말 빠른 속도로 도망칩니다. 속도로는 당연히 못 따라잡죠. 그런데 우리의 먼 선조들은 떼를 지어서 쉬지 않고 사냥감을 몰아가면서 뛰는 겁니다. 10km에서 15km 정도의 거리를 추적하다 보면요. 고체온으로 탈진해 쓰러져 죽어가는 먹잇감을 발견하게 되고요. 그렇게 손쉽게 먹이를 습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굉장히 신기하기도 한 건요. 아직도 이런 방식으로 사냥하는 종족이 지구상에 존재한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인류는 생존을 위해 사냥을 했고 또 사냥을 위해서 진화했습니다. 달리기는 사냥을 위한 최고의 기술이자 유일한 생존 기술이었다는 거죠. 그게 우리 몸속에 남아있는 거고요. 어느덧 인류가 달린 역사는 200만 년을 훌쩍 넘었는데요. 우리가 달리는 건 어쩌면 본능이자 숙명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실제로 달리기를 오랫동안 해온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달리다 보면 뭔가 알 수 없는 전투력 같은 에너지가 이렇게 꽉 채워지는 걸 느낀다고 해요. 2024년 지금 여러분은 뛰고 계신가요? 만약 뛰고 있다면 어떤 의미를 찾아서 뛰고 있는 건가요? 그런데 확실한 것 한 가지는 뛰는 분들보다 뛰지 않는 분들이 압도적으로 훨씬 많다는 겁니다. 인간의 본능과도 같은 이 달리기를 도대체 왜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지 않을까요?
학창시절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학교 운동장, 축구골대, 농구대와 멀어집니다. 운동을 전공으로 선택하지 않으면 대학 입시가 가까워질수록 체육시간 자체가 줄어들고 없어지죠. 자습이나 보충 시간으로 그 시간이 대체되고는 했으니까요. 그런데 사실 이미 많은 연구를 통해 이 운동이 기억력을 증가시키고 뇌 활동을 왕성하게 만든다는 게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의 운동량은 정말 턱없이 부족하기만 합니다. 제가 왜 갑자기 학생들 이야기를 하냐면요. 바로 그렇게 자란 학생들이 성인이 되었고 어릴 때 배운 그대로 뛰지 않는 게 자연스러운 게 되어버린 거죠. 인류의 평균 수명은 선사시대에는 20세, 중세 유럽 시대엔 40세, 지금은 80세라고 하는데요. 이제 머지않아 평균 수명은 100년을 훌쩍 뛰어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오래 사는 것보다 사실 훨씬 더 압도적으로 중요한 것이 있어요. 바로 조금 더 젊고 건강하게 사는 것. 이게 훨씬 더 중요해졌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운동과 친하게 지내지 못했다고 해도요. 지금부터라도 당장 시작할 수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 저자는 이렇게 말해주는데요. 저자의 말을 한번 들어보시죠. 50대에 접어들고 나니 동창이나 대학 동기들을 만나면 새로운 주제의 대화가 생겼다. 과연 몇 살까지 활력 있고 의미 있게 살 수 있을지, 인생을 즐길 수 있는 시간은 몇 년이나 남았을지 이런 이야기를 나누게 된다. 홀로 활동이 가능하고 아프지 않으면서 제정신으로 생활할 수 있는 나이는 이제 20년에서 25년 정도밖에 남지 않았다는 그런 쓸쓸한 결론을 내리곤 한다. 하지만 나의 생각은 언제나 다르다. 남은 20년이 아닌 50년을 위한 준비를 해야 한다. 물론 살다 보면 여러 가지 변수가 생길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부터 꾸준히 준비해야 한다. 몸과 마음을 부지런히 움직이는 그 활동을 지속할 경우 우린 건강하게 나이 들어 갈 수 있다. 네, 안 하던 운동을 일주일에 1회 하고요. 그러다 주 2, 3회씩, 그러다 이제 매일 하게 되면요. 생활 습관이 자연스럽게 개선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이렇게 되면 누가 옆에서 막 챙겨주지 않아도 자기가 스스로 몸에 좋은 것만 찾게 됩니다. 아마 운동해 보셨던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너무 공감이 되실 거예요. 보통 은퇴를 할 시점에 사람들은 이제 스스로 너무 열심히 일해왔고 이제는 충분히 즐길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맛있는 음식을 마음껏 먹기 시작하고 움직임보다는 편안함을 추구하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 점점 배가 나오고 팔다리는 가늘어지는 게 당연하다고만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100세를 살아가야 하는 2024년에 어쩌면 우리는 너무 빨리 이미 95세인 것처럼 그렇게 살고 있는 건 아닐까요? 드라마 미생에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네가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 체력을 먼저 길러봐.
네가 종종 후반에 무너지는 이유, 데미지를 입은 후에 회복이 더딘 이유, 실수한 다음 복구가 더딘 이유, 다 체력의 한계 때문이야. 체력이 약하면 빨리 편안함을 찾게 되고, 그러면 인내심이 떨어지고, 그리고 피로감을 견디지 못하면 승부 따위는 상관없는 지경에 이르거든. 그러니까 이기고 싶다면 네 고민을 충분히 견뎌줄 몸을 먼저 만들어. 네 정신력을 보호하는 건 체력이야. 네, 여러분. 달리기뿐만 아니라 걷기, 수영, 자전거, 헬스, 사실 어떤 운동이라도 좋습니다. 움직이고 난 뒤 여러분의 몸과 마음은요, 움직이기 전과는 실질적으로 다른 사람이라는 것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 저와 함께 매달 한 권씩 책 속에 담긴 격렬한 통찰을 통해 한 단계 더 성장하고자 하는 분들은 아래 고정되어 있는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